다이슨 에어랩 드라이기가 왔습니다. 쿠팡에서 어제 시켰는데 오늘 왔어요. 개봉 박수 언박싱을 시작하겠습니다. 아싸! 케이스가 완전 고급지네요. 짜짜짜짜짜. 짜짜짜짜짜. 너무 케이스가 완전 가죽인가? 짜잔. 음, 음. 롤 네 개. 이게 드라이기 헤드인 것 같습니다. 드라이기 헤드. 이게 볼륨 브러쉬고요. 이거는. 어, 요거는 뭘까요? 음, 뜯어도 되나? 음, 사용설명서고요. 사용설명서고요. 이거는 이거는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렇게 해서, 아, 이걸 이렇게 놓고 이렇게 수납하라는, 수납하기도 좋게 돼 있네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놓고 화장대에다 놓고 쓰면 되겠네요. 케이스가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자, 그러면 시연을 해보고 before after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받자마자 사무실에서 간단하게 시연을 해봤습니다. 애프터 모습이고요. 저는 아웃컬로 해봤습니다. 바깥으로 뻗치는 머리로 해봤는데 의외로 제가 똥손인데 잘, 되, 잘 되는 것 같아요. 마른 머리로 하는 게 아니라 약간 젖은 머리로 하라고 사, 사용설명서에는 돼 있더라고요. 급한 대로 했는데 뭐 이 정도면 똥손인 제가 이 정도로 컬을 만드는 거는 기계가 좋은 것 같아요. 이 머릿결이 되게 찰랑찰랑 되는 것 같습니다. 어, 드라이를 하고 나면 머리가 날리는 느낌이 나는데 이, 이 저기 다이슨 스타일러는 하고 나서 찰랑찰랑 이런 머릿결이 좋아졌다는 그런 느낌이 아주 기분 좋은 느낌이 납니다. 저같이 미용실 가서 머리하는 시간이 아깝다 하는 분들은 하나 구입하셔도 좋은 것 같습니다. 인컬 아웃컬 내 마음대로 할 수, 스타일을 할 수 있고, 앞머리만 좀 다듬으면 이 스타일러가 어, 계속 지속적으로 집에서 쉽게 컬을 만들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머릿결이 일단은 굉장히 찰랑찰랑하고 에센스를 바른 그런 느낌이 나서 너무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다이슨 에어랩 스타일러기 저는 구입 잘한 것 같습니다. 대만족입니다.